일을 시작해볼까요? 아이고, 이제 드디어 이 맥심 400개짜리가 거의 다 떨어져 가네요. 오늘의 할 일은, 일단 오전에 할 일은 보이저 125 사고차 앞부분 빨리 조립을 해서 보내야 되고요. 그 스티어링 스템까지는 조립을 해놨고, 이제 라디에이터하고 앞에 이너 커버들하고 쫙 다 바꾸면서 조립을 하면 돼요. 앞에 있는 요 비전도 요것도 사고차예요. 이거 사고 난 거 제가 밤에 한 10시쯤에 가서 실어 왔어요. 이거 앞에가 그 신호위반한 차량하고 부딪히셨나 봐요. 그래서 앞에가 지금 다 틀어져 가지고 앞쪽 요것도 저 보이저만큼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앞부분. 그 다음에 이건 지금 다 계속 현재 진행형인 거 부품 계속 오는 대로 조립해야 되는 애고. 경고등 뜨고 뭐 증상은 있으세요?
그 당시에 조금 출력이 안 나가다가.
네. 그 지금은 경고등 안 떴고요?
예.
아, 그래요? 아이고, 드디어 스캐너를 활용하는구만. 혼다 4핀으로 바꾸고 진단잭을 물려요. 그리고 key on을 해주고, 그리고 태블릿을 가져옵시다. DCT 초기화 하니까 완전 오토바이가 다른 오토바이 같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네, 저도 기대가 돼요. <laughs> 한번, 제가 또 확실하게 인지를 한 다음에 해야지 또 작업을. 이거는 그냥 서비스 해드릴게요. 아침에 기분 좋으니까. <laughs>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현금도 있습니다.
타세요. 뭐, 한 것도 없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고생하세요, 사장님.
네, 들어가세요. 네. D, D, N, D, N 순서대로 빠르게 누르고.
아, 됐습니다.
됐네. 아, 한번 타보세요. 문제 있으시면 전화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아우, 제가 감사하죠. 뭐, 저도 배웠네, 하나. <laughs> 장갑을 안 가져왔는데? 씨. 아, 아니. 어차피 가서 씻으면 되죠, 뭐. 망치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생긴 게 너무 오랫동안 안 풀러서. 아이고. 가게를 갔다 와야 돼요. 망치하고.
여기 한번 물어볼까요?
아, 이게 8mm도 얇은 게 없어요. 아, 빨리 갔다 오죠. 아. 다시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아야. 제가 또 길바닥에서 많이 해봐가지고, 옛날엔 다 길에서 했거든요. 아, 진짜 말도 안 돼. 거짓말 하지 마.
긴 걸 가져와야 돼. 와, 씨. 이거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하나 고장난 거 하나 돌았었잖아요.
이 소켓이 더 긴 거가 필요해.
아,
아, 안 나가겠네. 아, 정말. 가게에 가 계실래요? 저기 사무실에? 전화 드릴게요. 그럼 그때 사장님하고 한번 태워만 달라고 그러셔요. 그럼. 예, 저게 시간을 오래 잡아먹어가지고. 자, 다 되면 전화 드릴게요. 으이샤. 정신이 하나도 없네. 여기 한쪽으로 잠깐 대놓읍시다. 사람들 다니는데 방해 안 되게. 아, 시작해봅시다. 형님들, 자꾸 방송 터지고 그래가지고 깝깝하셨죠? 후후. 아야야야야야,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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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아, 장난하지 말고 나와. 아니, 포터가 있으면 이거 가게로 실어가서 바로 작업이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출장비 안 받을 거예요. 제가 일처리가 깔끔하게 됐다면 출장비 받겠지만, 이번에 이거 연장가지로 두 번이나 다시 돌아가고 저 때문에 시간을 버린 거라 이거는 제가 뭐 출장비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 용납이 안 돼. 아, 진짜 오랜만에 밖에서 작업하네. <clears throat> 옛날에는 다 밖에서 했는데 출장 나가서, 여름에 <clears throat> 출장 나가서 타이어 갈고 튜브 갈고 다 했죠. 짜장면집 출장 나가면 짜장면집 오토바이 4대씩 오일 갈고 체인 갈고 다 하고, 옛날에 밖에서 다 했어요, 그런 거. 지금은 오토바이 다 실어와서 하죠. 옛날에 밖에 나가서 그냥 탈착기도 없이 가서 타이어 갈고 다 했어요. 지금은 안 하지, 근데 그렇게 힘들어가지고. 아이고, 힘들어. 아니, 1시간 그냥 가버렸네. 아, 20분이면 될 거를 바보같이. 공구상자를 하나 사야겠다. 아니지, 포터만 있었으면 끝날 일이었지. 아이씨, 포터를 뭐 어떻게 하든지 해야겠다. 저도 이렇게 나와서 이런 걸 제가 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제 가게 하면서. 근데 하고 있네. 이게 사실 우리 가게 오시는 고객님이신데 이런 거 출장 못 한다고 딴 데 가서 하라 그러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뭐 어떻게든 나와서 하려고 한 건데 연장들을 잘못 가져오는 바람에, 예, 아, 오셨다 오셨다. 가조립 해놨어요. 가게 가서 저거 싹 청소 한번 다시 해야 되니까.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한번 시동 한번 해보세요.
예.
되나?
네. 가게로 갈게요. 네. 아, 형님들 잠깐 조수석에 타세요. 아유, 잠깐만요. 아, 머리 조심하시고, 머리 조심하시고. 아, 우리 형님들은 지금 고품격 출장 정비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신호대기 하는 동안 우리 기사님이 주신, 아유, 맛있게 생겼네. 오늘 덥네요. 해도 안 떴는데 덥네요, 오늘. 이런 맛이구나. 아, 이러면서 드라이브도 하고, 먹을 것도 먹고, 고객님이 또 이거, 몬스터 에너지도 주셔가지고, 아유, 반석이 출세했네. 출세했어. 아, 이게 사는 거지. 가게 차리기 잘했어. 아주 천직이야, 천직. 저걸 한 방에 딱 왔을 때 딱 끝냈어야 되는데, 아, 바보같이. 복숭아를 얇은 걸 안 가지고 두꺼운 걸 가져와가지고, 그 가운데 거기 구멍에 복살이 안 들어가서 볼트를 풀을 수가 없었어요. 아, 깝깝하네. 이렇게 일 처리를 한 방에 못하면, 아, 전 못 견디겠어요, 이게 성격이. 고객님이 저 때문에 운전을 두 번이나 해줬잖아요. 왔다 갔다 또 왔다 갔다. 죄송스러워가지고. 그리고 출장비 받으면 안 되지, 이런 거는. 날씨도 꾸물꾸물하고. 형님 괜찮아요? 형님! 아니, 거기 그렇게 누워 계시면 되나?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네, 좀만 누워 계세요. 아, 선생님, 네.
드셔보세요. 이거 드시고 선생님.
아이, 뭘 <laughs> 그러셨어요?
못 벌써. 그 콩빵제가?
아이고. 그게 뭐, 아니, 목포를 안 가봤어요, 제가.
그 드셔보셨나 모르겠네. 아, 여기 놔둘게요.
네.
예.
아이, 뭐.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인테그라 고객님이 아까 전에 오셔가지고 그 경고등 점등됐던 거 뭔지 확인하고 이제 가셨거든요. 그러면서 그 목포에 놀러 갔다 오신다고 목포에 라이딩 갔다 오셨는데, 목포에 유명한 빵집이라고 하면서 뭐 사오셨어요 또. 와, 진짜. 우리 인테그라 고객님, 그 인테그라를 중고로 사오신 거예요. 근데 여기를 알게 되셔가지고 이쪽으로 오셨는데, 중고를 사오셔서 소모품, 제 영상에 다 있어요. 소모품이랑 이런 거를 교체할 게 굉장히 많았어요. 그거를 다 이제 부품을 이제 순정으로 교체를 하셨어요. 제가 사제로 알아봐야 달라고 그랬으면 더 힘들게 알아봤을 텐데, 순정으로 다 교체하신다 그래서 금액도 되게 비싸거든요, 순정으로 하면. 그래도 이제 다 순정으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손쉽게 부품을 구하고 작업을 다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 일단 너무 고마워하세요. <laughs> 제가 감사한데 저한테 너무 고마워하시고 그러셔가지고 제가 뭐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너무 감사하게도, 네, 이런 것도 사다 주시고 너무 감사하네요, 진짜. 코롬방 제과점이래요. 코롬방 제과점. 네, 이렇게 생겼어요. 와, 이렇게 돼 있어. 이게 여기서부터 진짜 백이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양쪽으로 크림이 발라져 있어. 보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부터가 진짜지. 진짜 맛있다. <laughs> 와, 미쳤다, 이거. 우리 인테그랄 고객님 진짜 잘 먹겠습니다. 제가 <laughs> 이렇게 뭐 사주시잖아요. 그러면 애기들, 우리 첫째 딸한테, 우리 첫째 딸은 제가 얘기하는 걸 다 알아듣거든요. 5살이어가지고 대화가 되니까. 그러면 그 오토바이 삼촌이 다은이 이쁘다고 사주신 거야 라고 하고 주면 엄청 좋아해요. <laughs> 자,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방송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같이 일하면서 얘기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내일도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아침 일찍부터 가게 오픈하면서 바로 방송 시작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